원래 사용하던 가방이에요 라는 말이 세관에서 통하지 않는 이유, 자진신고를 하지 않으면 생기는 일, 세관에서 걸리면 이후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정말 오랜만에 뵙는 것 같죠? 이제 코로나 시기도 이제 우리가 겪었고 지금도 규제가 완화가 많이 되고 있는 시기인 것 같아요. 해외여행도 많이 가시고 또 쇼핑도 많이 하시고 질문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해외 나가서 고가의 상품을 구매를 하거나 면세 범위가 넘어가는 제품을 구매를 하고 한국으로 들어갈 때 세금은 어떻게 내야 되는 건지, 그냥 몸에 착용하고 들어가도 세금 안 내도 되는 건지, 제 채널 영상 중에 이제 해외에서 명품 가방 구매 후에 몸에 착용하고 한국에 입국하면 세금 안 내도 되는 건가요? 이 영상이 있거든요. 댓글들이 또 많이 달리는데 신고를 안 해도 세관에서 모른다. 몸에 착용을 하고 들어갔는데 세관에서 어떻게 아나요? 궁금하다고 많이 질문해 주셨고요. 어, 운이 좋게 안 걸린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자진신고를 안 하고 들어가셨다가 원래 내야 될 세금에다가 이제 가산세, 그러니까 즉 페널티까지 세금을 내야 돼서 돈을 엄청 많이 냈다 이러신 분도 계시더라고요. 다양한 사례들이 있는데 그래서 오늘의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원래 사용하던 가방이에요 라는 말이 세관에서 통하지 않는 이유, 자진신고를 하지 않으면 생기는 일, 세관에서 걸리면 이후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제 많은 분들이 해외여행 가서 이제 큰맘 먹고 명품을 구매하시는 경우가 많잖아요. 수십만 원 정도 더 저렴하기 때문인데요. 여행을 마치고 비행기에 올라가는 순간 이제 고민을 하게 되는 거죠. 이거를 신고를 할까 말까. 팔백 달러 이상 구매를 했을 경우에는 어, 입국할 때 신고 대상이 됩니다. 막상 이제 신고를 하려니 괜히 돈을 내는 기분이 들잖아요. 누구는 뭐 안 걸리고 운이 좋아서 통과를 했다 또 이런 얘기를 또 들으면은 나만 괜히 손해 보는 것 같고, 이제 세관에서 자진신고를 하지 않는 승객을 어떻게 잡는 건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공항에 입국하는 승객들 수가 아무래도 세관에서 일하는 직원 수보다 훨씬 많기 때문에 그 세관에 있는 직원들이 다 일일이 체크할 수는 없어요. 운이 좋은 경우는 통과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세관에서도 시스템을 계속 많이 개발을 해서 적발하는 수가 굉장히 많이 늘어났다고 합니다. 우선 일 단계는 승객의 정보를 먼저 확인을 합니다. 해외에서 이제 비행기가 출발을 하면은 입국자 명단이 세관으로 송부가 되는데요. 이제 승객 정보에는 여행 횟수, 수화물을 얼마나 갖고 있는지, 면세점 구매 정보, 해외에서 구매한 카드 내역까지 모든 정보들이 다 이제 세관으로 모이게 되는데요. 상품을 많이 구매하는 나라들 있잖아요. 유럽, 홍콩, 하와이, 괌 이런 나라에서 입국하는 승객들은 좀 더 철저하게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예전부터 사용했던 거다라고 꾸며도 사실상 세관에서 확인을 하게 되면은 어떻게 빠져나갈 방법이 없는 거죠. 국세청의 감시를 피하려고 현금으로 구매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위탁 수화물로 들어올 경우에 로고라든지 가방 형태, 엑스레이 그런 게 이제 다 찍히게 됩니다. 로고가 안 보여도 가방 모양이라든지 재질 같은 걸 보고 잡아내기도 합니다. 직원들이 새로운 상품에 대해서 공부를 엄청 많이 한다고 해요. 또 저희가 알 수 없는 게 이제 사복으로 돌아다니는 직원들이에요. 그분들이 돌아다니면서 해외 입국자들의 동태를 이렇게 쭉 살피게 됩니다. 그래서 조금 뭔가 의심스럽다 그러면은 또 확인을 하게 되는 거죠. 이제 이때 자진신고를 했을 경우에는 이제 세금을 내고 바로 이제 물건을 가져가면 되는데, 만약에 이때 자진신고를 안 하고 통과를 한다면은 이제 경고음이 아주 크게 울리게 됩니다. 그러면은 너무 너무 창피하겠죠. 세금 플러스 가산세를 그 자리에서 내야만 이 물건을 가져갈 수가 있어요. 쪽팔림, 그 다음에 돈도 더 내야 되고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합니다. 가방을 너무 아껴가지고 너무 새 거다, 내가 진짜 옛날부터 사용하던 거고 여행 가서 구매를 한 게 아니다, 이렇게 증빙이 된다면은 괜찮겠죠. 그래서 영수증을 핸드폰에 찍어서 두는 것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면세 한도를 초과하는 물건을 구매를 한 다음에 자진신고를 했을 경우에는 세를 감면해주는 혜택도 주고 있습니다. 어떤 게 더 이득일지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에서 천팔백 달러짜리 가방을 구매를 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팔백 불 제외하고 나머지 천 불에 대한 세금을 내야 되는데요. 내야 되는 세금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신고를 하지 않고 적발이 될 경우에는 가산세를 물리게 되는데요. 가산세까지 포함을 해가지고 훨씬 더 많은 세금을 내야 될 뿐만 아니라 또 삼진아웃제를 도입을 해서 이 년 동안 세 번 적발되는 경우에는 사십 퍼센트가 아닌 육십 퍼센트로 가산세가 올라갑니다. 자진신고를 하고 정말 마음 편하게 여행을 마무리할 수도 있죠. 하지만 자진신고를 안 하고 내가 고민을 할 경우에는 한국으로 들어가는 비행기 그 열 시간 동안 마음 졸이면서 검사 결과를 기다릴 수 있습니다. 물론 결정은 여러분들의 몫입니다.